네, 안녕하세요. 한성당의 홍도령입니다. 대체적으로 보면 바꾸려고 생각하지 말고요. 이 자손들이 진짜로 뛰어난 자손들도 있고 그 밑에 있는 자손들도 있어요. 얘네들은 사주가 워낙에 그때 뭐 황금 돼지띠다 해서 태어난 아이들이기 때문에 진짜로 얘네는 확실히 갈려요. 뭐 아니면 도. 이 밑에 있는 애들은 도인 애들은 얘네들한테 뭔가 결정할 수 있는 거를 주지만 엄마나 아빠나 윗사람이 무조건 정해줘야 돼. 얘네는 생각의 자체가 자기네들이 정할 수 있는 것들은 없으니 만약에 집에서 얘가 공무원이 됐으면 좋겠어, 밀어주세요. 얘한테 생각은 너 이런 게 어때? 자꾸만 세뇌를 시켜서 밀어줘서 부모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잘못될까봐 뭐 안 될까봐 이런 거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밀어붙여요. 얘네는 하는 자손들이니까 어머니 아버지들이 그냥 이끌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어디든 들어가요. 솔직히 지금 내가 무속인 뭐 무속인이 아니다, 일반인이다, 무속인이다 해도 내 새끼 대학 보내려고 하면 어디든 들어가요. 뭐 지방에 있는 데는 뭐 못 들어가겠어? 들어가지. 근데 얼마나 그거를 해서 나와서 내가 써먹을 수 있냐 뭐 이런 것들을 봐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봐주시고 얘네한테 조금은 눈높이에 그래도 부모님들이 봤을 때 눈높이 이상으로 쓰셔라. 안 돼도 좋으니 뭐 재수를 하던 삼수를 하던 상관이 없으니 그래도 조금 높은 데를 바라보시고 애들 똥꼬녁 살살 긁어서 어머니들이 보내고 싶은 데다가 무조건 넣으셔라. 그러면 올해는 승률이 조금 더 많아질 수도 있을 그런 해운년이니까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밀어붙이셔도 됩니다. 부모의 운세로 학업을 바뀌는 경우는 집안의 불안정, 부모가 다툼이 많아, 이혼을 해, 뭐 아니면 윗대나 내 형제의 일신에서 누가 돌아가셨어. 그러면 확 뒤집어지는 수도 있어요. 아무리 공부를 잘하는 애들도 검은 거는 글씨요, 하얀 거는 종이 쪼가리입니다. 대갈박에 들어오지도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으니, 만약에 우리 아들, 우리 딸이 머리가 너무 좋은데 그냥 갑자기 성적이 뚝 떨어졌어. 그러면 집안에 동토가 났던지 상문이 들었던지 안 좋은 기운이 있으니까 그거는 지금 빨리 상담을 받으셔서 잡아야 이 자손들의 마지막 모의고사가 됐던 뭐 내 내신으로 대학에 원서를 집어넣고 뭐가 돼도 합격할 수 있는 승률이 많아져요. 그냥 냅두면 원래 들어갈 수 있는 앤데 거기에 과가 모여, 애들이 모여 하면서 떨어질 수 있는 확률도 큽니다.
지금은 아니고 그냥 밀어붙이세요. 얘네한테 시간, 여유, 딴 거 뭐 좋은 거, 뭐 인간적인 거 이런 거는 지금 다 필요 없어. 밀어붙이셔서 무조건 끌어앉혀서 놓고 공부를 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주고, 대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도에 가 있는 애들이 기초가 없어요. 지금은 한번 소도 되새김질을 하듯이 배웠던 거를 지금 다시 되새김질을 해서 다시 한번 봐봐야 틀릴 수 있는 문제를 지금 다시 정답지로 바꿀 수 있는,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어머니들이 잡아다가 중학교, 고등학교 1학년 문제들 그런 거를 한번 다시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훨씬 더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 새끼가 안쓰럽다, 불쌍하다 이것도 생각하지 말고요. 지금 어차피 갈림길이에요. 저도 똑같은 부모지만 내 새끼 보면 안쓰럽지 않은 부모가 어딨어. 근데 갈림길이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막 두드려 패고 지랄을 하고 막 해갖고 붙잡아 놓고 진짜 10점 1점이 더 나와서 한양 성내에 있는 대학교를 가느냐 지방으로 가느냐 그게 차이가 있다고 하면 지금부터는 안쓰럽고 뭐 되는 것도 없는 거예요. 대갈 빨고 후드려 까던 뭐가 되던 앉혀놓고 지금은 하는 방법밖에 없고, 해놓고 싸워서 부모가 이기고 내 새끼가 공부할 때 뒤돌아서 눈물을 훔치되 지금은 안쓰럽게 바라보지 말고 밀어붙이세요. 믿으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조금 늦었지만 초발언을 하시던 기도 정성을 좀 들여서 애기가 그래도 마지막에 추진력을, 부스터를 좀 갖고 빵 때려서 진짜로 시험에 올인을 하고 진짜 좋은 데 갈 수 있게 하늘에서 돕고 땅에서 돕고 신령님이 도와야 더 좋은 데 갈 수 있으니 이렇게 기도 정성 발언을 조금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뭐 한다고 돈 많이 들지는 않습니다. 엄마는 자식들 바라봐주고 그 무당 선생님들은 비로소 자손들을 더 환하게 밝게 더 좋은 데로 보내면 더 좋으니까 한성당의 홍도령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. 이제 기도 들어와서 하는 분들도 좀 많고 서울대 간, 고려대, 외국으로 간 자녀들도 많으니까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. 좋은 데 보낼 수 있고. 오늘도 당신의 마음을 보듬는 한성당의 홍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